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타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중국의 첨단 반도체와 생산 장비 수출을 금지하겠다는 미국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국내 반도체 업계 및 증시에 좀 악영향을 미쳤고요. 중국 공장에 있는 삼성이라든가 SK 하이닉스도 장비 반입이 좀 늦어지는 거 아니냐, 이러면 피해를 보는 거 아니냐 이렇게 했는데 정부가 발빠르게 좀 진화에 나섰습니다. 안정적으로 공급을 보장하기로 좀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과 소통을 해서요. 별다른 장비 반입 절차가 없이 만들어졌고요. 허가를 간소하는 방법. 어떻게 보면 반도체 증시에 대한 중국의 경한 우리나라 기업에 좋은 영향을 좀 미칠 수도 있다는 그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뭐 계속 협의를 나가겠다고 하니까요. 반도체 시장의 주가 등락률을 좀 유심 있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주식한 지 어느덧 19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19년 동안 실전 투자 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어요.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렸던 동국 RNS예요. 동국 상한가 같죠? 희토류 관련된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 뉴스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중국에 관련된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중국과 미국 사이에 뭔가 원자재 싸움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제재를 가하겠다 어쩌다 하다 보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광물의 어떠한 우리가 그 업무 협약을 맺어서 하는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동국 지금 RNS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유니온 머티리얼즈라든가 그 다음에 쎄노텍이라든가 그 다음에 티플렉스 오늘 좀 괜찮았단 말이에요. 종목에서 그런 거에 관련된 걸 좀 올려줬는데 그나마 이게 좀 시초가로 아주 좋았던 그림을 보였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렸죠. 이렇게 빵빵 한 번씩 띄워주거든요. 자, 계좌를 보시면 종목명 동국 RNS 일치하는 거 볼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시초가 3,785원, 평균가 3,785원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자, 10월 11일 화요일이죠. 안녕하세요 유튜버님, 꾸준히 종목 추천받고 있는 시청자입니다. 오늘도 단타 부탁드려요. 네, 단타라고 이렇게 적어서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오전 8시 51분에 공략 종목과 그 다음에 여러분 시초가 매매 기법까지 알려드립니다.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생소하신 분들 계실 건데 어렵게 생각하셔도 되는 게 시초가 자체가 08시 51분부터 제가 보내드리잖아요. 그러면 09시 사이에 여러분들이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9시에 장이 딱 시작을 하면 여러분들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매수를 걸어두시면요. 그러고 다음에 평균가 체결된 거 확인하시고 5% 수익권에다가 매도 걸어두시면 돼요. 근데 나는 17% 정도 받는데 너는 왜 나는 5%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두라고 그래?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 실시간 대응이라는 건 나도 실시간 대응이 있어. 마우스 클릭할 수 있어. 근데 못 뺍니다, 손을.
실제로 뺄 수가 없어요. 주가가 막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여러분들 손을 못 빼요. 절대 못 뺍니다. 그래서 5%씩만 제가 하는 이유가 한 달만 해보시라는 거죠. 24일이든 20일이든 그럼 100% 정도에서 80%에서 100%라는 수익이 나와요. 그러면 원금 회복 정도는 할 수 있다는 거잖아. 제가 1,000만 원을 갖고 했다, 100만 원을 갖고 했다. 예를 들어서 하루에 5%씩 50만 원이에요. 1,000만 원 가지고 하면 여러분들. 그죠? 그리고 100만 원 가지고 있는 5만 원인데 적게 보시면 안 되는 게 그렇게 30일 해보세요. 원금 회복 100만 원 되고 원금 회복 1,000만 원 된다는 거죠. 해보시면 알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욕심을 좀 버리셔야 돼요. 한 번에 내가 다 해버리겠다. 그거 안 돼요. 저도 3%밖에 이렇게 수익을 안 봐요. 실시간 들어갈 때는. 코리아 SE 같은 경우도 2% 들어갔다 나와 한창산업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5%씩만. 이건 이제 주도주로 제가 종목을 그날 컨택을 해서 대장주로 끌고 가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런 종목을 제가 보내드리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만 섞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뭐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늦게 보시는 분 계세요. 아니면 영상을 뭐 1, 2주 있다 보신다던가 한 달 아니면 늦은 시간에 보신다는 분도 걱정하지 마시고 오전 8시 51분에 보내드리니까 아래 번호 3342-0720 번호로 100% 무료입니다. 단타라고 적어주시면 나중에 받아보시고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좀 나중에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누르셔도 돼요. 자, 그리고 단기 수익 종목들도 제가 보내드리는데 이 단기 수익 종목 같은 경우는 도저히 이 평균가의 체계를 못 봅니다. 나는 9시에. 시간이 안 납니다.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시겠죠. 이런 분들은 단기 수익 종목들을 보내드려요. 단기 수익 종목들은 이미 우상향을 가고 있는 거 있어요. 양지사라든가 그다음에 코리아 SE 뭐 이런 종목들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눌렸다가 다시 한번 들어가서 우상향을 갖고 있는 종목. 거기에 타점만 잡고 내가 들어가기만 하면 되죠. 언제 들어가겠다. 그런 분들은 100번이라고 이렇게 번호 써 있잖아요. 아래 단타를 100번 보내주라는 게 아니라 숫자 100번을 적어서 보내주세요라는 거예요. 그럼 뭐 드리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언제 타점 잡고 뭐 눌림목이라든가 돌파매매라든가 이런 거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종목 뭐 갖고 계세요? 문의 같은 거 필요하신 경우에. 근데 일일이 다 답변을 못 드린단 말이에요. 제가 저도 주식을 하니까. 그래서 카톡 링크를 걸어드려요. 유사성형 그런 거 없어요. 들어와 보시면 알겠지만 개인 투자자분들만 계세요. 뭐 카톡 뭐 링크 뭐해서 여기 들어가세요. 뭐 저기 들어가세요. 안 그래요. 들어와 보시면 알 거예요. 자, 아무튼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7일이죠. 어제라고 하면 안 되죠. 3일간 쉬었으니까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대우부품 말씀드렸어요. 대우부품은 이제 공작 관련돼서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꾸준히 뭐 단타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단타라고요. 이렇게 연락은 전화 주시면 안 되고요. 자, 저도 바쁘니까 업무폰으로 전화를 받을 수 없고 한국석유 같은 경우도 보내드렸어요. 유튜버님 말씀대로 작게 먹었네요. 단타 재신청 누락되시면 한 번 더 보내주세요. 한 번 더 보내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누락되는 경우가 있어요. 다 클릭을 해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쭈쭈쭈 클릭해서 보내드리는데 이게 누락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받아보고 싶은 분들 다시 한번 단타라고 적어서 3342-0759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 넥스턴 바이오입니다. 요즘에 주가가 좀 좋았다가 조정받는 구간에 들어갔죠. 그러다 보니까 수익 나는 구조에 지금 나오는 그런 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 조정을 받았다. 그럼 62평선 위에 형성돼 있는데 물론 지금 데드라인입니다. 주가 자체가 10% 정도 빠졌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 데드라인이라고 하더라도 이 형성되어 있는 이 매물대 자체가 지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여기에 타점을 잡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 단타로만 어떻게 보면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구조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CNC 선반도 같이 합니다. 이 넥스턴바이오가 명칭은 바이오주 같지만 CNC 자동 선반을 만드는 그런 회사기도 해요. 하지만 그 심혈관 중재시술이죠. 제가 발음이 좀 안 좋았는데 그런 부분을 좀 맥시멈이 돼. 초점을 잡고 맥시멈을 잡고 가라는 거죠. 맥시멈이라는 건 내가 잡고 있는 그런 타점을 잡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5%만 봐야겠다. 아, 내가 10%만 수익을 봐야겠다. 이렇게 좀 맥시멈을 잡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단타로만 수익을 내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슈팅을 한번 쏴주고 나서 바로바로 조정이 되는 구간에서 지금 여기에 주가의 반절 정도 흐름, 세력이 돈을 써주고 난 다음에 반절 정도로 갖다 놨단 말이에요. 종가에다가. 그렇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에 여러분들이 대응만 잘 하시면, 왜냐면 장 중반에도 한번 이렇게 쏴주거든요. 보통적으로 흐름을 보일 때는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많이 빠질 때는 여기까지도 빠집니다. 이 타점까지도. 만약에 흐름 자체를 그렇게 잡으려고 하면. 넥스턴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 일라이 릴리와 당뇨병 치료제 만드는 회사죠. 당뇨병 관련돼서. 근데 올 초에 이제 계약을 했어요. 신약 후보물질 RSVI라고 301 당뇨와 비만 치료제입니다. 이게 관련된 게. 아무튼 인슐린 제제 아이코텍도 있고요. 이러면서 이슈몰이를 하고 있고 넥스턴바이오가 부도적으로 지금 그 부분을 좀 타겟을 잡고 가고 있기 때문에 상단 박스권을 그런 흐름을 보일 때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왜 그냥 분명하게 지금 이런 구간 같은 경우 여러분들 바로바로 이렇게 소화를 시켜버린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럼 여기를 만약에 아까도 방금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소화를 시킬 것이면 주가가 여기까지도 빠졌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 이 타점 자체가 왜 이 단기적으로 이익을 봤다면. 근데 여기다가 놓고 놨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 이 상단 박스를 그리든가 이 안에서 조정을 받던가. 상단 박스를 그릴 때는 뭐예요, 여러분? 주가가 튀어 오르는 구조잖아요. 상단 박스를 구할 때는. 근데 하단으로 내려왔다? 그러면 횡보 구간을 가겠죠. 점진적으로. 이해하셨죠? 무슨 말인가? 그래서 이 타점만 잡게 되면 이 상향하는 그림에 이 반절 구간만 들어가면 된다. 이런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100번이라고 보시면 되고, 귀찮다? 그럼 넥스턴바이오라고 그냥 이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있는 이 구간을 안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아무래도 이런 게 형성이 돼 있었던 구조가 있다 보니까 이 윗구간이 형성될 수 있다. 그림을 보자면 차트리스트에 말하는. 그래서 여기 구간을 만약에 유심히 보고 있다가 타점이 잡힌다? 그러면 여러분들 튀어오르는 구간에 들어가서 5%에서 10% 내가 맥시멈을 잡고 들어가면 된다 이거죠. 이해하셨죠? 자, 실시간으로 보기에 뭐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도움을 좀 받아보셔야 되고, 이점이 또 있죠. 개인과 외국인이 같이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물량 거래량이 뒷받침이 돼 있고, 그리고 기타 법인이 물량을 바로 빼버렸다 다. 그러니까 아까 지금 소화가 다 됐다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그래서 만약에 또 외국인과 개인이 한 번 더 와주는 슈팅이 그러니까 외국인이라든 개인이든 매수세가 들어오는 구간이 한 번만 잡히게 된다면 슈팅이 크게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기타 법인이 한 번 더 쓰면. 근데 이 구간을 못 잡는 구간이 생긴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마이너스라는 구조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눌리는 구조에 들어가 버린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구간 있죠. 여기까지 밀릴 수가 있다. 주가가. 밀리는 것만 일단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되니까. 넥스턴바이오를 갖고 계신 분들은 타점이 잡히는 부분들이잖아요. 내가 어느 정도 잡겠다. 근데 이게 안 잡히는 부분은 밀리는 구간까지 생각, 저점 매수를 해서 고점 어느 정도 형성하는 파동이 있을 때 잡아 먹어야 되니까 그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보시면 되고, 이런 구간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지. 들어가자마자 마이너스가 나요. 잘못하면. 들어가자마자. 이 그림 보고 들어갔다가. 이해하셨죠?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해서 보셔야 되고, 내일 주도주를 역할을 생각을 하자면 여러분들 지금 요 희토류하고 그다음에 요소수 관련된 거 있죠. 중국하고 미국 아까 제가 뉴스 기사까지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 정도는 이걸 계속 밀고 갈 거예요 아마. 주가의 흐름 자체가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반도체 시장에 관련된 걸 미국과 중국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반도체 시장을 갖다가 우리가 좀 튼튼하게 60일 정도는 받쳐주겠다 하니까 요건 횡보를 구할 때가 많을 거고요. 분명히 야네가 튀어오르는 구간이 많이 생길 거예요. 이런 것만 잘 잡아먹더라도 단기 수익 종목 중에 수익이 나는 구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좀 유심 있게 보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8월 달부터 무료 이벤트 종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하루에 한 종목씩 카톡방 링크도 보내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좀 될까, 어떻게 보면 시초가 공략 방법으로 한 종목씩 컨트롤해서 이렇게 좀 보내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받아보신 이후에 그냥 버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종목을 받아보신 이후에 관심 종목에 좀 섹터에 넣어놓으셔야 돼요. 좀 안 보이실까봐 제가 좀 크게 좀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이쪽 왼쪽 부분만 좀, 여기 왼쪽은 이제 기사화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세부적으로 이게 들어가시면 다 있습니다. 내용이 이렇게 있는데 왼쪽만 좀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8월 이제 코닝 오토메이션부터 쭉 내려오면 대동전자, 특수건설 이렇게 보내드리는데, 이 보내드린 종목이 중복되는 게 있어요. 메디앙스 같은 경우에 지금 8월 18일 날 제가 한번 더 추천드렸었고, 그 다음에 쭉 내려보시면 C랩도 1차로 2차로 이렇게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그죠? 8월 23일 날 보내드리고 24일 날 보시면 평균가가 다릅니다. 12,950원하고 그 다음에 16,850원 이렇게 틀려요. 물론 수익률 같은 경우는 14%로 그대로 유지를 시키죠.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종목을 이제 알기 때문에 한 요 정도에서 빼면 되겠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률이 된 거예요. 그럼 무조건 14%에서 빼냐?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 좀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보시면 지금 8월 23일하고 그 다음에 제가 24일 날 연달아서 이렇게 좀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갭을 띄울 때 지금 이제 C랩이 좀 안 좋죠. 장 흐름세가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날짜 보시면 8월 23일, 그 다음에 24일 이렇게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받아보시고 갖고 있으라는 이유가 뭐냐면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으라는 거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C랩 같은 경우는 지금 박살났지 않습니까? 주가가. 그럼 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 관심 목록에서 이 옆에 관심 목록에서 버리면 된다는 거죠. C랩 필요 없네. 다른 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좀 섹터를 나눠서 가지고 계시다 보면 지금 보면 이쪽 왼쪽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날마다 관심 목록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해놓으시잖아요, 다들. 그런데 이렇게 받아보신 이후에 여러분들이 C랩이 왜 이게 이렇게 됐는가, 왜 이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가, 나중에 만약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이런 구간에 걸렸을 때 같은 맥락으로 같은 타점에 어떤 호재성 기사가 같이 나와주고 이러면 얘기가 틀려진다는 거지. 다시 한번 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보시고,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C랩 말고 타이거일렉, G2파워, 그 다음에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확연하게 안단 말이에요. 에콜론도 마찬가지고. 제가 8월 29일 날 양지사를 말씀드렸어요. 평균가 14,250원. 이후에도 제가 양지사를 또 말씀을 또 드리거든요. 양지사의 8월 29일이에요. 이때가. 이 날짜가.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제가 한 3번, 4번을 말씀드립니다. 이 구간. 지금 51,300원을 형성하고 있단 말이에요, 주가가. 그러면 왜 제가 양지사를 갖다가 설명드릴 때 여러분들에게 그냥 설명드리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평균가 14,000원대 형성되어 있는 이 금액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8월 28일 날 이걸 가지고 있으면 예를 이후에 제가 양지사를 또 설명하다든가 어떤 픽에 대해서 설명할 때 여러분들이 이 8월 28일 날 주가 형성한 이 가격대에 반응을 해서, 그러니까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이후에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양지사 괜찮냐면서 제가 양지사를 계속 밀어드려요. 자, 양지사 8월 28일 이후에 쭉 9월달 넘어가죠. 코리아이스 괜찮잖아요. 코리아이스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거 괜찮다고 지금도. 이때가 9월 또 2일이에요. 좀 이따 코리아이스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양지사가 제가 구르고 난 다음에 일주일 정도 양지사를 제가 이따가 말씀드려요. 일주일 아니 2주 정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저도 봐야 되니까 맨날 날마다 다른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그런데 저도 이렇게 컨트롤 해갖고 찾으면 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면 컨트롤 H 해갖고 양지사 치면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양지사. 자, 9월 30일 날 제가 또 말씀을 드렸네요. 9월 30일 날 여러분에게. 자, 9월 30일 날 보시면 평균값 31,300원이에요. 그럼 8월 29일하고 그 다음 한 달 있다가 9월 30일 날쯤 해갖고 이때 말씀드린단 말이에요. 제가 다시 이타점이죠. 여기가 지금 9월 30일이기 때문에 그죠? 29일, 30일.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양지사 말씀드릴 때 만약에 이 종목을 가지고 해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문자를 보내드렸잖아요. 그럼 내가 이 종목을 들고 있으면 관심 종목에 넣어놓을 거 아니에요. 이쪽 쪽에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러고 난 다음에 상승하고 있을 때 제가 알려드릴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주가가 상승하는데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안 봐요. 일단 왜? 올라갈 때는 하락할 때 보지 사람들이. 그래놓고 다시 시작 시점에서 말씀드리잖아. 시작 시점에 다시 말씀드리고 여기도 시작 시점이고 여기도 시작점이에요. 다시 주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또 안 보겠지. 그럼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보고 안 보고를 떠나서 내가 관심 종목에다가 이렇게 넣어놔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
그래야지만 내가 다음에 또 들어올릴 때 또 되는 거고. 코리아 SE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에게. 코리아 SE 아까도 뭐 코리아 SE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 이 종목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9월 26일 날 상장한 기업이에요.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보고 그 다음에 제가 27일 날 바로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27일 날, 그죠? 27일 날짜 맞잖아요. 요때 이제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왜 야네가 그 삼성전자에 관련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뭐 삼성전자 얘기를 다 끄집어낼 수 있겠지만 왜 그러냐면 이 삼성전자가 암이라는 회사 알죠? AA암 8 만드는 그 로봇 회사하고 같이 해갖고 뭘 만들어야겠다니까 유일로보틱스, 그 다음에 뭐예요? 저거 뭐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휴림로봇. 그 다음에 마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 다각형 로봇 만드는 거 주가 그거하고, 그 다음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이 반도체에 여기다가 뭘 수급을 하냐, 뼈대를 구성하는 IP 타입에 관련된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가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예요. 요 안에하고 같이 엮여 있단 말이에요. 로봇 주가하고 이 반도체가 같이. 그러다 보니까 안에 주가 흐름을 조정받으니까 야도 받을까 생각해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9월 27일 날 말씀드렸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말씀드려요. 자, 9월 27일 날 말씀드리고 또 이제 내려보시면 이때 또 양지사 말씀드리잖아요. 제가 9월 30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다음에 여기 10월 4일 날 말씀드려요. 지금 얼마예요? 평균가 12,000원. 그죠? 12,000원에 형성되어 있다가 이렇게 시초가죠. 평균가가 시초가고 12,000원 이렇게 보시면, 자, 그러면 자, 원점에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보시면 여기다 보시면 여기 올렸다가 원점에다 갖다 놓죠. 다시. 그죠? 여기가 지금 10월 4일이니까 제가 추천드린 날짜가 10월 4일이잖아요. 여러분들 10월 4일 날. 그럼 원점에다 다시 갖다 놓는단 말이에요. 그럼 날짜가 보시면 주가의 변동폭에 보시면 요거하고 요거 이제 맥시멈으로 보시란 말이에요. 초점을 잡고. 그럼 여기에 반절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죠? 딱 반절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그죠? 갭을 띄고 올려주죠. 물론 이게 상한가 갈지는 몰라요, 여러분들. 이게 가격이 주가 변동이 이게 상한가를 칠 거다? 이건 신정만 아는 거지. 신만 아는 거예요. 하지만 주가의 상승, 그러니까 등락률이라든가 거래량, 전일 거래량이라든가 등락률을 보고 찌를 보는 거죠. 왜 그냐면 여기 반절에 한번 갖다 놓을 건데 주가가 빠졌어. 그럼 원점에다 갖다 놨잖아. 여기다가 지금 다시. 그럼 요 정도에서 한번 들어 올려줘야 되는데 왜? 차트적으로 여기 반절이 와야 되니까. 그럼 계속적으로 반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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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리는데 위에 놀았잖아요. 위에서 놀다가 수익을 배분 안 하다가 여기서 갑자기 수익을 본 거잖아. 야네가 돈을 썼으니까 세력이. 그럼 여기 반절 구간에 한번 튀어 오르겠네. 내일 조금 올라가겠네. 여기까지 올라갈지 몰랐지. 하지만 제가 10월 4일 날 추천을 드렸고 여기도 27일 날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음에 여기 주가의 반절 아니야. 여기 주가의 반절. 그죠? 여기서 한번 튀어 올라가야 돼. 그죠? 원래적으로는 야네가 돈을 썼으면 똑같은 그림이라면 여기 시작 시점면 여기에서 한번 튀어 올라와 줘야 하는데 주가가 주도 먹고 내려가 버렸어. 그래놓고 다시 어디야? 원점 구간이야. 다시 여기. 그죠? 그러면 여기 구간에 왔다 왔다 했을 때 한번 튀어 올릴 수 있겠죠. 그러면서 저희가 한번 보는 거지. 내가 단타의 수익성을 날 수 있는 것. 그럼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내일 시초가에 어떻게 돼요? 반응을 보일 수 있는 확률이 생긴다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잡고 가셔야 된다고, 타점을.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네 말대로로 만약에 제 말대로라면 다 그런 식으로 보겠네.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 옆에 보시면 여기에 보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여기 보면 픽 같은 거 뭐죠? 뭐 태조 불가피의 공격자 투자, 뭐 어찌고저찌고 반도체 대원화성, 에코캡 이런 거 들어간단 말이에요. 옆에다가 이렇게 주가 증시 같은 경우에 이런 걸 보면서 일성신약, 뭐 국전약품 뭐 이런 거, 까나리오바이오 이런 이제 지배구조를 좀 보시고 어느 정도의 흐름을 보고 같이 매칭을 시키라는 거죠. 그래서 신화콘텍 밑에 들어간 한국석유, 대우부품, 오늘 같은 경우는 동국 RNS 같은 경우에 제가 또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조금 주가의 흐름을 좀 파악하면서 내용 정리가 좀 필요해요. 내가 못한다 이런 거다. 내용 정리를 못하겠다 이런 걸 뭐 이렇게 나 뭐 이렇게 어렵다 솔직히. 그러면 이제 밑에 아래 번호 카톡방 링크 걸을 테니까 링크 들어가셔서 제가 이 자료 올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카톡방 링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받아보신 다음에 수익이 나는 좀 구조를 좀 아셔야 돼요. 아셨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카톡방 링크 필요하신 분들은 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3342-0720 번호로 카톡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카톡방 무료 링크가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들은 무료니까 들어오셔서 대화도 한번 나눠보시고 종목에 관련된 이제 이야기 소통방이기 때문에 같이 얘기를 좀 나눠보세요. 링크를 걸어드리니까 뭐 제가 이제 증시 같은 경우나 주가의 변동폭이라든가 그때그때 좀 보내드리거든요. 확인해 보시고 좋으셨다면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